자, 에이테크솔루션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만 삼백십 원으로 마이너스 일 퍼센트 약보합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지만 오늘 이렇게 투자 경고라는 내용과 함께 주가가 변동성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볼밴 상단을 돌파해서 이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가나 싶었지만 결과적으로 수경을 받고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에 우리 주주님들이 불안함과 무서운 마음 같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주가 방향성 자체가 심리적인 요인으로 더욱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에이테크솔루션 주가 방향성에 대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러한 변동성이 심한 캔들의 과정, 이 캔들의 과정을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한눈에 같이 살펴보고 가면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에이테크솔루션의 당일 매매 현황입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해 보시면 모두 다 개인들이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이 에이테크솔루션을 개인들이 많이들 가져가고 있고, 이 과정에서 또 개인들이 단기적으로 이 에이테크솔루션을 가져가고 있구나 라는 그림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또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오늘의 캔들에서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이 내가 일단 무작정 올라가니까 들어와서 바로 기다린다라는 겁니다. 근데 기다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들고 가고 있는 개인들에게 우리의 계좌를 뺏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서는 우리가 그냥 들어와서 기다려보자 하는 매매가 아니라 앞으로 주가 방향성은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변동성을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변동성, 즉 등락을 잘 활용만 하신다면 남들이 삼 퍼센트 벌어갈 때 주주님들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 볼밴 상단 라인 밑으로 오게 되면 지금 매물대가 가장 많은 부분, 이 부분에서 손절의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러한 변동성인 부분은 아무래도 실시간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제일 걱정이 드는 게 뭐냐면요, 주주님들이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 주식에 관한 이 에이테크솔루션에 관한 정보를 알고 가시는데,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드리다 보니까 편집, 업로드 이 시간들 때문에 제가 아무리 빨리 알려드려도 이미 지나고 대응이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씨이에스에 관해서 우리가 에이테크솔루션, 삼성과 현대차의 파트너십 계약 이슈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방향성 굉장히 중요한데, 구조적으로 주주님들이 유튜브를 보시는 순간 늦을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때문에 주주님들의 계좌가 마이너스로 연결되거나 혹은 주주님들이 가장 중요한 정보를 놓치셔서 내 계좌가 수익을 보지 못하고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가 전망 영상을 보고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제 입장에서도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우리 주주님들이 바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입속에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어떻게 넣어드릴 거냐? 바로 텔레그램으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장점을 몇 가지 안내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주주님들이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거와는 다르게 지나고 대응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즉각적인 소통으로 인해서 주가 방향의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우리가 심리적으로 더욱 유리한 포지션에 가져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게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길게 풀어야 되는 내용들을 지금 주주님들이 알아야 되는 정보, 주주님들이 해야 되는 행동 한 줄 한 가지로 간단 명료하고 신속하게 정리가 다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제가 현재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지금 이 텔레그램 링크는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제가 이렇게 링크를 손수 걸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우리 구독자 소통방인 시크릿룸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들어오신 주주분들은 에이테크 솔루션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으세요. 제가 이 안에서 이천이십육 년에 관한 내용들까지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지켜만 보셔도 앞으로 수익을 가져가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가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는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인 요구나 대가, 다단계, 사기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이십육 년 주에 이십육 년 시장에 있어서 그리고 에이테크 솔루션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 모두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 설명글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지금 바로 들어오시는 주주분들은 정말로 큰 도움이 되실 거고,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맛 좀 볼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너 혼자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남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냐, 이렇게 진짜 물어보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하려는 이유는요, 바로 재능기부입니다. 이 재능기부라고 하는 것이요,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꿈꾸고 있는 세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주주님들과 같이 가려고 하는 겁니다. 바로 어떤 세상이냐면 저로 인해서 주주님들이 도움을 받고 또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았으니까 누군가에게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침으로써 세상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세상을 꿈꾸고 있고 제가 이렇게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궁극적으로 바라고 있는 이유가 정말로 살아가는 이 사회가 너무나 각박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텔레그램으로 주주님들을 도와드리려고 하는 것이 우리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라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말 옛날만 보아도요, 이웃집 밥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알고 서로 돕고 돕는 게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혼자 살아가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혼자가 되어 가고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혼자 버티기 어려운 시장이어서 제가 가진 분석력, 경험, 정보, 접근 속도를 같이 나눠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설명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다양한 정보들 모두 다 받아 가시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오늘이 가장 중요한 날이고 지금이 가장 중요하신 타이밍입니다. 저는 오늘 영상이 단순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제로 도움을 받고 돈을 벌고 손실을 막으면서 수익을 극대화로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방법적인 영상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백구십 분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가 삼백오십 분을 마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시는 대로 바로 들어오셔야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 다양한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한 번 더 우리 구독자 소통방 링크는 텔레그램에 걸려 있다라는 말씀과 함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